삼십 번 시작할게. <clears throat> 인간의 혁신, 농업에서의 는 풀어놓았다. modification, 변형, 변조, 개량. 여기서 개량이라고 쓰였어. 사과, 튤립, 그리고 감자에서의 개량을 lock이 잠그다고 unlock이니까 풀다잖아. 여기서 가능하게 했다라고 해석이 돼 있어. 음, 어떤 개량이냐? Never would have been realized. 실현될 수 없었던. 없을 뻔했던. 그래서 약간 가정법 과거 완료의 느낌으로 would have 피피를 썼어. 실제로는 실현됐는데 실현될 수 없을 뻔했던 이런 느낌이기 때문에 가정법 과거 완료의 형태로 쓰고 있는 거야. 뭘 통해서는 실현될 수 없을 뻔했던? 식물의 자연스러운 재생산 과정을 통해서는. 그러니까 자연스럽지 않은 게 개량인 거지. 그래서 인류의 어떤 공학이라고 그래나 이거? 그 바이오테크놀로지니까 생명공학, 어, 생명공학 공학의 힘으로 이런 종들을 뭐라 할까, 개량해가지고 더 맛있게, 더 크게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게 인간의 innovation, 농업에서의 혁신인데, 그래서 뭐 여기까지 뭐 좋은 것 같잖아요, 그지? 그다음 이러한 경작 과정은 만들었다. 몇몇의 눈에 띌 만한 채소들 그리고 과일들을 어떤 소비자들이 찾는 어, 식료품점에서. 그래서 요즘에 시중에 나와 있는 사과, 감자 이런 거는 사실은 다 개량품들이라는 거지. 좋다 이거야. 자, 근데 이제 하지만 있으면서 글의 어조가 바뀌기 시작하고 뭐 문제점 제기가 있을 수 있겠지? 지금까지 좋은 이야기 했으니까. 의존하는 것, 오직 몇 가지의 종의 variety, 종, 변종 이런 거야. 경작되는 crop에 오직 몇 가지의 변종에만 의존하는 것. 즉 실제로 자연 상태에서 등장하는 종은 수천 수만 가지가 될 수 있는데 우리가 먹고 사는 종은 어, 열 가지 미만일 거야. 뭐 쌀만 해도 그렇고 감자만 해도 그렇고 어떤 거는 거의 단일 종으로 먹고 살기도 한단 말이지. 어쨌든 이렇게 하나 두 개만 의존하는 것은 남길 수 있다. 상태로 둘 수 있다. 인류를 취약한 상태로 안 좋은 쪽으로 글의 흐름이 넘어왔지.
어디에? 굶주림에, 그 다음에 농업 손실에, 기아나 농업 손실에 취약한 상태로 만든다. 어떤 경우에? 추수가 파괴되는 다면, 어, 추수가 망쳐진다면. 즉 무슨 말이냐? 예를 들어서 우리가 쌀 한 종만 심는다 치자. 근데 어느 날 그 종에 벌레가 생겼어. 만약에 여러 종이 있었다면 그 종이 벌레 먹어서 망한다 치더라도 두 번째 종, 세 번째 종이 있으니까 그걸 먹고 살면 되는데, 우리나라에서는 딱 한 종류의 쌀 농사만 하고 그 한 종류의 쌀 농사가 망쳤어. 뭐 바이러스든 풍토병이든 뭐 벌레든. 그러면 이제 굶어 죽는 거야. 그래서 이 다양성이라는 게 되게 중요한데, 몇 가지의 다양성, 몇 가지의 변종만으로는 불행이 닥칠 수 있다라는 거야. 그래서 여러 변종을 키우자 라는 쪽으로 글의 흐름이 흘러간다는 거를 우리가 벌써부터 추론할 수 있고, 실제로 뒤에 그 내용이 나와. 자, 예를 들어서는 방금 쌤이 했던 비슷한 얘기가 나올 거야. 백만 명의 사람이 죽었다. 삼십 년의 과정 동안에, 과정 동안, 어떤 동안? 어, 아일랜드 감자 기근 동안에. 자, 이유가 뭐겠어? 방금 얘기했잖아. 감자 종을 하나만 키웠는데 그 하나가 망한 거지. 왜냐하면 아일랜드 사람들이 의존했기 때문이다. 주로 감자에 그리고 우유에 뭐 하기 위한 수단으로 영양가, 영양가적으로 균형 잡힌 식사를 만들기 위한 수단으로. 즉 감자랑 우유만 먹고 살다 보니까 감자가 없어지니까 거의 굶어 죽게 된 거지. 만약에 뭐 감자도 먹고 쌀도 먹고 밀도 먹고 조도 먹고 옥수수도 먹고 다 먹었으면 감자가 없어진다고 굶어 죽진 않을 거야. 아니면 감자도 한 백 가지 정도의 종이 있었으면 한두 가지의 종이 썩더라도 나머지 구십 가지의 종으로 먹고 살 수 있을 텐데 변종이 없었다는 거지. 계속하기 위해서 이러한 symbiotic relationship, 공생적인 관계, 공생관계 알지? 서로 돕는 관계를 계속하기 위해서 누구와의 공생관계냐? 경작된 식물과의, 식물과 쉽게 말하면 잘 지내기 위해서는 우리가 걔네들의 종을 인정해주고 그 다양한 종이 우리를 먹고 살게 해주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겠니? 당연하지. 다양한 종을 키워야 되는 거야. 바로 어, 시그널인 머스트가 나오고, 음, 그 allow for가 사전 영영 사전에 찾으면 이게 consider로 나와. 고려해 보아야 된다. 좀 참작해 주어야 된다. 신경 써줘야 된다. biodiversity 이게 키워드야. 해결책. 종 다양성을 고려해 줘야 한다. 그리고 인정해 줘야 된다. 어, 이게 recognize 인식, 인정. 여기서는 인식이라고 돼 있구나. 인식해야 한다. 잠재적인 단점을. 무슨 단점? 어, 식물의 monoculture, 단일 경작이 가져올 수 있는 단, 잠재적 단점을 알고 있어야 된다. 즉 단일 경작 안 좋고 종 다양성 좋고, 이 정도가 되겠지. 자, 첫 등장이야. 그래서 이렇게 해야 한다라는 내용의 첫 등장이고 뒤에 두 번 다 똑같은 말을 반복하기 때문에 그 두 문장도 중요하다고 볼 수 있어. 아, 심는 것, 모든 종류의 씨앗들을 심는 것, 비록 그 씨앗들이 즉각적으로 유용하거나 이득이 되어 보이지 않더라도. 못 먹는 걸 수 있어. 막 예를 들어서 사과 품종을 한 백 개 심는데 사과 품종 백 개 중에 구십 종은 너무 작거나 너무 시거나 뭐 그럴 수 있겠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양한 종류의 씨앗들을 심는 것이 보장할 수 있다. longevity, 장수라는 뜻인데 여기서는 오래 지속되는 것이라고 해석이 돼 있어. 이러한 식물들의 장수, 오래 지속됨을 보장할 수 있다. 다가올 어, 다가올 세대들을 위한, 다음 세대들에게 있어서는 만약에 구십 종 중에 열 종이 망하더라도 이 구십 종을 또 개량해가지고 먹을 수 있는 사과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거지. 그래서 당장은 아니지만 미래를 위해서는 다양한 씨앗들을 소득이 없더라도 심어야 된다. 이 육 번이 오 번 혹은 육 번 문장을 좀 추상적으로 표현하는 게 칠 번이야. 하, 이거는 좀 구체적인 행동 지침이기 때문에 다른 색깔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그리고 칠 번도 약간 추상적인 표현이라서 보자. 균형이 지켜져야 된다. 자연의 능력. Between A and B잖아. 그지? 야생을 위한 자연의 능력. 야생성을 지닐 수 있는 능력이겠지. 그리고 인간의 통제하고자 하는 욕망 사이에 어, 균형이 있어야 된다. 인간의 통제하고자 하고자 하는 욕망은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겠지. 장점으로는 뭐야? 어, 고품질, 큰 사과, 큰 단 사과, 큰 감자.
이거, 이거는 지우자. 어쨌든 장점만 체크할게. 자연의 야생을 향한 능력, 야생력이지. 다양성. 그래서 무조건 다양한 거를 맛없는 것만 먹어서도 안 되겠지만 그렇다고 고품질인 한두 가지만 먹어서도 안 된다. 두 가지가 다 필요하다는 거야. 아, 그래서 이것도 좀 주된 추상적이긴 하지만 주제에 가깝기 때문에 주제문 색깔로 하도록 하겠어. 자, 삼십일 번. 상대성은 작용을 한다. 일반적인 메커니즘으로서, 시스템으로서, 마음을 위한. 그래서 마음보다는 그래서 정신이라고 돼 있어. 정신을 위한 일반적인 시스템, 메커니즘, 체계로서의 역할을 한다. 많은 방식으로, 그리고 많은 다양한 삶의 영역에 이르러서. 그래서 일단 당연히 소재가 이 상대성, 상대성 원리할 때 그 상대성인데, 상대적임, 절대적으로 수치가 높고 낮음이 아니라 뭐뭐보다 이런 게 상대성이거든. 그래서 이게 좀 더 구체적인 게 필요해. 역시 일 번도 너무 추상적인 표현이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이 사람은 Mindless Eating의 작가인 이 사람은 보여주었다. 보여준 내용이 주된 내용 시그널이잖아. 그것은, 즉 상대성은 또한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우리의 허리둘레에. 그래서 이 뒤에 나와 있는 육 번까지가 다 이 허리둘, 상대성이 허리둘레에 미치는 영향에 대한 거거든. 허리둘레가 이제 뱃살 이야기 하는 거야. 먹는 거. 어, 상대적으로 많이 먹냐, 상대적으로 적게 먹냐. 절대 값을 따라서 먹는 게 아니라 사람들은 상대적으로 먹는다. 요 얘기를 할 거거든. 그래서 예시긴 하지만 전체 예시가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주제로 취급해도 괜찮아. 우리는 결정한다. 얼마나 많이 먹을지를. Not A but B야. 단순히 기능으로서. 무슨 기능? 얼마나 많은 음식을 우리가 실제로 소비하는지. 근데 여기서 function은 함수라고 봐야 되겠다. 지금 그 막 상대성, 뭐 절대성, 함수 이런 거 나오기 때문에 이 수학에서는 function을 함수라고 하거든. 여기서도 아마 함수라고 돼 있을 것 같아.
어, 어, 오케이. 그래서 얼마나 많은 음식이 음식을 우리가 먹, 먹어야 하는가, 먹는가. 예를 들어서 하루에 천 칼로리만 먹으면 된다더라. 고기는 오백 칼로리 정도가 적당하다. 라는 어떤 절대적인 기준이 아니라 비교로서. 아까 relativity랑 comparison이랑 거의 똑같은 거지. 그것의 대안, 선택 대안과의 비교에 의해서 우리는 얼마나 먹을지를 결정한다. 그래서 comparison to its alternative. 예를 들어서 밥 세 공기 먹을래, 두 공기 먹을래, 한 공기 먹을래? 라고 할 때 두 공기요. 다섯 공기 먹을래, 네 공기 먹을래, 세 공기 먹을래? 그럴 때 네 공기요. 뭐 이렇게 한다는 거야. 실제적으로 몸이 필요한 공기는 하루에 두 공기임에도 불구하고 상대적인 잣대를 갖다 댈 때 사람들은 그 상대성 속에서 결정을 한다는 거지. 자, 사, 오, 육 번에서 더 재밌게 설명하고 있어. 아, say는 suppose로 바꿀 수 있겠지. 가정해보자, 이렇다고 치자, 뭐 이런 느낌이야. 우리가 선택해야 한다고 가정해보자. Between A, B, C and 세 개의 버거 사이에서, 세 개의 버거 중에서 선택을 한다고 생각해보자. 메뉴에 있는 세 개의 버거. 어떤 버거냐면 between A and B가 아니었어. 이거는 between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 세 개 이상은 among을 많이 쓰거든. 근데 요즘에는 구분을 거의 안 하긴 하더라. 자, 팔 온스, 십 온스, 십이 온스. 온스가 <laughs> 무게 단위인가 막 그럴 거야. 변형을 해주고 싶은데 잘 모르겠네. 팔백 그램, 팔십 그램, 뭐 백 그램, 백이십 그램 뭐 이 정도. 팔십 그램 너무 적나? 그렇다 치자. Be likely to. 아마도 뭐뭐 할 것이다. 뭐뭐 하는 경향이 있다. 우리는 선택하는 경향이 있다. 십 온스의 버거를 가운데 있잖아. 그래서 아, 팔 온스는 너무 뭐 소중대 정도 되겠지. 소중대면 만만하게 중으로 갑시다 해가지고 십 온스 버거를 선택하는 경향이 있다. 그리고 자, 이거 병렬이기 때문에 원형 쓰는 거야. are이라고 쓰지 않는 이유가 있지. 완벽하게 만족하게 되는 과거분사 경향이 있다. 식사를 끝내고 나서 어 역시 십 온스를 먹으니까 배가 부르네. 이게 satisfied. 배가 불러. 십 온스만 먹어도 원래. 근데 만약 우리의 옵션이 대신에 이거 대신에 십, 십이, 십사 온스라면 우리는 다시 선택하는 경향이 있다. 가운데 거를. 다시 얘기할게. 십 온스만 먹어도 원래 배가 부른데 요 세 가지를 지시하면 사람들이 십이 온스를 고른다는 거야. 가운데 거. 그리고 다시 한번 어, 느끼는 경향이 있다. 똑같이 행복함, 똑같이 배부름. 뭐로? 십이 온스 버거로. 식사를 끝낸 후에. 그러니까 배부름의 느낌은 똑같은데 괜히 이 온스를 더 먹게 되는 거야. 이 서-, 선택, 여러 선택 중에 상대적인 어떤 선택 때문에. 비록 우리가 더 많이 먹었을지라도. 그 배부름은 똑같은 거지. 그리고 그것은 다시 얘기할게. 이게 아, 오늘 이, 이 강의는 처음이구나. 앞 강의에서 나왔던 건데 다른 지문. 컴마 위치가 계속적 용법이고 지금처럼 선행사가 명사가 아니야. 아, 잠시만, 이거 뭐를 선행사로 봐도 괜찮긴 하겠네. 음, 이거는 좀 계속적 용법이지만 앞문장 전체를 다 받을 필요는 없겠다. 더 많이 먹었을지라도. 그리고 더 많이 먹은 것을 우리가 사실은 필요하지 않았던 것이다. 뭐하기, 그러니까 이온스지. 이온스가 사실은 필요 없었던 것이다. 우리의 일상적인 영양을 얻기 위해서는 별로 필요 없었던 것. 혹은 배부름을 느끼기 위해서는 필요 없었던 그 더 많음, 이온스를 더 먹은 거지. 이해됐지? 그래서, 어, 굳이 사람들은 가운데 있는 걸 고르다 보니 쓸데없는 이 허리 둘레만 늘릴 뿐이다. 어, 바로 상대성을 기반으로 우리가 선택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사, 오, 육 번이 예시긴 한데 딱히 노란색으로 체크할 만한 건 없는 것 같아. 다음 삼십이 번. 철학적 활동은 기반을 하고 있다. 무지의 인식에, 무지의 인식 위에 철학적 활동이 발생한다는 아주 중요한 내용이야. 그러니까 무지를 인식하는 거. 겸손한 거지. 나는 모르는 게 많습니다. 뭐 이런 거야. 그리고 이게 되게 제너럴한 내용이잖아. 철학이라는 개념 자체가 너무 폭넓거든. 그래서 이 일 번 문장에 해당하는 구체적인 문장이 십 번 문장에 있어. 결은 비슷한데 범위가 약간 달라. 그래서 일 번과 십 번에 어, 형광펜을 칠할 거고 이걸 기준으로 나머지 번호들을 생각해 보면 돼. 무지를 인식하는 것. 이게 제일 중요한 소재겠지?
철학자들의 목마름, 지식에 대한 목마름은 보여진다. 시도를 통해 찾으려는 더 나은 답을, 어떤 질문에 대한. 비록 이 질문들이 결코 발견되지 않더라도. 그 답이 없는 무언가를 쫓아다닌다는 거야. 그 행위 자체가 뭐야? 자기가 모르고 있는 무언가가 있다는 것을 인정하는 행위인 거지. Recognition of ignorance인 거야. 동시에 철학자는 또한 알고 있다. 너무 확신하는 것, 주어니까는 동명사, 시 hinder, 막는다는 것을, 발견을. 어떤 발견? 다른 더 나은 가능성의 발견을. 즉 너무 확신하는 건 뭐야? 어, 나는 모르는 게 없다라는 태도. 이건 안 좋은 거니까 다른 색깔로 할게. 상반되는 거야. 무지의 인정과 너무 큰 확신은 상반되는 거. 그래서 무지의 인식이 있어야지, 인정이 있어야지 사람들은 지혜로워질 수 있다. 학습할 수 있다. 이렇게 일을 하면 돼. 철학적 대화에서 참가자들은 알고 있다. 무언가가 있다는 것을. 그들이 모르는 혹은 그들이 이해하지 못하는. 대화의 목적은 도착하는 것이다. 인식에. 어떤 인식? 누군가가 몰랐다는 인식, 이해하지 못한다는 인식, 못했던 인식이구나. 못한다는도 괜찮고. 어, 쌤이 이 문장을 좀 고민했던 이유는 know랑 understand가 타동사인데 beforehand가 부사란 말이야. 전에. 어, 여기서는 미리라고 돼 있는데 그러면 목적어가 없는 게 되는 거지. 그러면 이게 불완문이니까 흔히는 일반적으로는 이걸 수식하는 걸로 봐서 만약 그렇다면 이거를 which로 바꿀 수 있지 않냐라고 생각을 해야 되는데, 여기 해석이 어떻게 돼 있냐면 아, 미리 알지 못했거나 이해하지 못했다는 생각, 뭐뭐라는 생각, 못했던 생각이 아니라 뭐뭐라는 생각이면 이거는 동격이 되는 거야. 그렇다면 이제 which로 바꿀 수 없는 거지. 그러니까 해석에 따르면 구조적으로 볼 때는 이게 불완문이라서 관계대명사처럼 보이지만 해석에 따르면 쌤이 생각해도 해석이 맞는 것 같아. 그런 인식. 아, 내가 전에 몰랐던 게 있구나 라는 인식. 이렇게 되면 이게 명사절이 되거든.
그러면 이거는 which로 못 바뀌는 거야. 그렇다면 이건 뭐냐면 지금 know나 understand는 자동사로 쓰이고 있다 라고 보는 게 맞는 거지. 쌤이 너무 쓸데없이 진지한 걸 수도 있는데 만에 하나 학교에서 이거에 대한 필기가 있다면 이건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돼. 네, 출제 확률이 일단 낮아. 너무 좀 오바야, 오바. 혹시나 해서 얘기해 주는 거니까 한번 학교에서 한 필기를 참고해 보고. 아, 그래서 중요한 건 뭐냐면 인식이야, 인식. 인식이 도달하는 거. 그러니까는 a concept that one did not know or understand beforehand. 무지에 대한 인식 똑같은 거야. 육 번. 전통적인 학교에서. 전통적인 학교 그러면 주로 부정적이지 않니? 그러면 전통적인 학교에서는 무지에 대한 인식을 가르친다, 안 가르친다? 안 가르친다겠지. 그러니까 이걸 보는 순간 그걸 미리 추측해 볼 수 있어야 돼. 자, 형용사절 학교를 꾸며주는 것 같지? 철학이 존재하지 않는 이런 전통적인 학교에서는 학생들은 종종 일한다. 사실적인 질문을 가지고. 여기서는 일한다보다는 공부한다, 연구한다가 맞겠지. 연구보다는 또 공부가 더 나은 것 같기도 하고. 학교니까. 그들은 배운다. 특정한 내용을 커리큘럼에 열거된, 과거분사 쓸 수 있겠지. 뭐 해석적으로도 수동이고 목적어도 없고. 그리고 그들은 어, required 어, 요구받지 않는다. 이게 수동이라서 오가 빠졌고 OC 자리라서 to부정사 쓰고 있다는 것도 어, 확인해 둘게. 뭐 하라고? 철학적 문제를 풀라고도 요구받지 않는다. 하지만 즉 학교에는 철학이 없는 거야. 그냥 문제 풀면 되고 시험 잘 치면 돼. 우리는 알고 있다. 인식, 뭐 conception, awareness 많이 나오지, 그지? recognition 다 똑같아. 뭐에 대한 인식? 어, 우리가 모르는 것에 대한 인식. 하, 얘도 이걸 잘못 보면 어, 이거 that이라고 충분히 오답이 나올 수 있어. 이것도 이제 해석적으로 보면 사람들이 모른다라는 인식 이렇게 또 볼 수 있거든. 그래서 뭐뭐라는으로 또 해석해버리면 이걸 또 완문으로 봐가지고 아, 거시기 될 수 있어.
이쯤 하니까 갑자기 삼십이 번에 별표를 한 세 개 정도 치고 싶네. 딴 건 몰라도 접속사가 너무 헷갈릴 것 같아. 아무리 생각해도. 어떤 식으로 나와도 접속사가 무지막지하게 어렵지 않을까. 이게 뭐뭐라는 인식인지 뭐뭐인 것을 인식함인지 이게 이제 해석의 한 끗 차이에 따라서 what이냐 that이냐가 갈릴 수 있거든. 자타동사가 다 되는 경우는 더더욱. 그래서 누군가가, 어떤 사람도 모르는 것이 있다는, 뭐 어떤 사람도 모르는 것에 대한 인식, 이것이 어, 좋은 방법이 될 수 있다. 지식을 습득하는. 그래서 모르는 것에 대한 인식, 모르는 것이 있다는 인식. 자, 주제는 일맥상통한데 문법이 좀 복잡해. 지식과 이해는 개발된다. 얘도 자타가 둘 다 되지. 수동으로 쓰인 걸로 봐서는 개발로 보는 게 맞겠지? 뭘 통해? 사고와 이야기를 통해. 아, put A into word까지 같이 외워도 괜찮아. 말로 설명하다 정도로 하면 돼. 무언가를 말로 설명하는 것은 만든다. 무언가를 분명하게. 아, 구 번 문장은 좀 중요한 내용이긴 한데 사실 주제랑 별로 관련이 없어. 표현도 되게 좋지. Put something into words. 무언가를 말로 표현하다. 따라서 이제 결론이 아까 얘기했던 거죠. 첫 문장에서 철학적 행위는 무지에 대한 인식을 기반으로 한다. 이제 학생들로 넘어와서 아까 전 학생이 나오기 시작했던 게 이제 전통적인 학교 육 번이었거든. 학생들은 두려워해서는 안 된다. 무언가 잘못된 걸 말하는 것을 혹은 어, 확신 없이 말하는 것을, 어떤 그들이 옳다는 확신 없이 말하는 것을 두려워해서는 안 된다. 즉 무지를 인정하고 혹은 인식하고 학습에 접근해야 된다를 십 번에서는 좀 더 현실적으로 표현하고 있는 거야. 그래서 여기에다가도 쳐주도록 하겠어. 그래서 동명사, 전치사에 연결된 동명사를 어, 병렬, 병렬로 쓰고 있다는 것도 확실히 확인해주고 무슨 무슨 thing 할 때는 형용사가 뒤에 온다는 것도 확인해주고 아, saying something wrong, 무언가 잘못된 것을 말하는 것을 두려워해서는 안 된다. 혹은 talking without first being sure, 확신함 없이 말하는 것을 두려워해서는 안 된다. 어, 뭐에 대한 확신? 그들이 옳다라는 확신 없이 말하는 것을 두려워해서는 안 된다. 얘도 명사절이지. 접속사가 엄청 많이 나와. 그리고 엄청 헷갈려. 그래서 이 부분은 외워주는 걸로 하면 좋을 것 같아. 자, 세 개에 삼십, 삼십일, 삼십이 번까지.